대표님 드세요?
지금 서울구치소가 지금 보니까 한 1.1km 정도 남았습니다. 1km 정도 남았는데, 여기쯤 들어오니까 인덕원 사거리인데요. 여기쯤 오니까 좀 마음이 좀 저희도 착잡하네요. 조금 있으면 이제 곧 도착할 것 같은데요. 왜 여기가 계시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여기가 계셔야 될지, 이게 우리가 현실을 어떻게 봐야 될지 참 저 입장에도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지만 이분이 구치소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될 입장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사실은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서울구치소라고 이렇게 이정표 같은 게 일명 서울구치소를 우리가 서청대라고 하죠. 서청대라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여기에 영어의 몸이 되고 나서 사람들이 서청대라고, 서쪽의 청와대, 뭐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도 마찬가지고 김수열 회장께서도 사실은 대단히 감회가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되게 아마 수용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애국, 구국의 일이 그렇게 쉽지는 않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서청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오니까 이렇게 서울구치소라는 팻말이 있습니다. 서울구치소라는 팻말이 있고 주차장이 있고.
지난 한 4년 가까이 이 아스팔트에서 동고동락한 그 동지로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일파만파의 그 대표자로서 같이 땀을 흘렸는데, 이렇게 불법적으로 정치적인 판단에 의해서 구속 조치된 데 대해서는 상당히 가슴 아프고 현 체제에 대해서 상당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그간 사실 앞장서서 우리 대표 역할하는 김수열 회장은 항상 이런 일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여러 번 말을 하더라고요. 28,000여 명을 검사했는데 280명밖에 확진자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공항 들어온 사람들 1.2%, 뭐 광화문 집회 왔던 사람은 0.9% 좀 넘는 건데, 그런 터무니없는 걸 가지고 한 거는 이건 정치적으로 판단한 거다.
원래는 매일 면회 된다 그래가지고, 응? 오늘이지. 오늘 제가 저 면회하는 날에 하기로 했어요. 저쪽 현장에서. 근데 가보니까 면회하려면 사전 가서 또 등록을 해야 돼. 등록 안 하면 면회도 안 돼요. 등록해놓고 가서 물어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2명으로. 그래가지고 다 그 계획이 다 취소되고 다 뒤로 쭉 밀렸잖아요.
네. 우리 김 회장한테도 어제 내가 첫 번째 편지를 그래서 속달로 보냈는데, 예, 거기서도 우리가 최초에 판단했던 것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맞았다, 옳았다, 자유가 없다, 마음대로 어디 가고 돌아다니지 못한다는 거지.
아, 편지, 예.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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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소식도 이제 뭐 거기서 보여주는 TV 뭐 이런 것만 볼 수 있고.
텔레비는 볼 수 있고 3평에서 5명이 기거한대요.
아,
그러니까 상당히 좀 좁은 공간인데, 뭐 막말로 얘기하면 칼 잠자는 뭐 그 정도 <laughs> 공간 같은데, 처음에 들어간 사람이 코로나 때문에 2주 격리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독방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도주 우려 및 <laughs> 증거인멸 때문에 거기다 구속, 응?
예,
수사한다, 재판받는다, 이런 증거 다, 응?
증거인멸할 게 뭐 있어. 집회할 때마다 그 경찰
예,
저희들이 다
정보관들이 맨날 와서 지켜서 있고 다 듣고 뭘 하는지
어,
응? 더 나올 것도 없어요.
더 나올 게 없어요.
응.
무슨 뭐 응? 비밀 결사 조직도 아니고 공개된 활동을 하는 조직이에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뭐 감출래 감출 수도 없어요. 아, 우리 사무실에 경찰 공보관도 가끔씩 올라와서 밥도 우리하고 같이 밥도 먹고 가고 그런데 뭘, 어?
맞아. 뭐 우리 일거수일투족은 다, 응?
증거인멸이고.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이 자발적으로 좀 나가주세요.
그래야 8.15 행사가 무난하게 집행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애국심으로 여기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집회가 무산되면 뭐합니까? 자, 경찰 여러분께도 좀 협조를 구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붙어 있는데 차벽을 조금씩 뒤로 물려주시고 해서.
100명 신고에 대해서 법원으로부터 우리는 합헌으로 판정을 받아가지고 집회를 8월 15일 집회를 했는데.
거짓말로, 저는 이 사건이 거짓말로 생사람을 잡아놓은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 8.15 때문에 코로나가 퍼졌다는 것도 새빨간 거짓말이고 우리가 과학적으로 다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34,000명을 검사했는데 33,700명이 코로나 음성인 이런 집단 감염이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 코미디죠. 그걸 가지고 8.15 때문에 코로나 퍼졌다는 식으로 하는데 지금도 거짓된 방역을 계속하고 있어요.
홍용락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 뒤로 보이는 곳이 서울구치소입니다. 지금 여기에 김수열 회장님이 얼마 전에 이쪽에 영어의 몸이 되셨고, 또 그전에는 3년 전에, 훨씬 전에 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여기 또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서울구치소입니다. 이름하여 또 서청대라고 하죠. 서쪽에 뭐 청와대라고 그러던가요? 하여튼 그런데 지금 여기에 보니까 그 현수막이 있는데 아마 또 서울구치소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고모를 사칭하는 가짜 유군 장교가 있어서 조심하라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조금 있다가 여기에 김두천 갑종구국회 회장님께서 오늘 김수열 회장님을 면회하러 오십니다. 같이 경기의사회 회장님도 아마 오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같이 면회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근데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 면회가 저희 종로경찰서에 있을 때는 저도 면회를 갔었는데 하루에 3번 정도 면회를 하니까, 3차례 정도 면회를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면회를 했는데 여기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분만 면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는데 가족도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벌써 이제 처음에 한 번 하고 아직까지는 면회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신분이 지금 김수열 회장님이 여기에서 지금 그동안 8.15 집회 방해죄로 지금 이제 저기 구속이 되셨는데 그게 옳다 그러다 이런 유불리를 떠나가지고 지금 면회 자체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두천 회장님과 그 일행이 오면은 저희도 같이 한번 따라가 보기로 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 지금은 이제 이 밑에 은행 같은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어 있고 참 서정적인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만 분위기 자체는 서정적이고, 저쪽에 또 나무 밑으로 보면 그 아마 수감자들이 저 안에 김수열 회장님도 아마 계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저 수감자들이 나무 사이로 가려서 잘은 안 보입니다만 저 철조망 너머로 다들 보이고 있고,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차들은 이 직원들 차가 왕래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김두천 회장님을 기다렸다가 가는데, 아마도 저기 인덕원에서 출발할 때보다 여기 와서 또 보니까 더 마음에 비감한 마음이 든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객관적으로 김수열 회장님의 억울함을 얘기를 하지 않아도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왜 여기 와서 이렇게 영어의 몸이 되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못 만나야 되고 또 제한적으로 하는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 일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쯤 좀 곰곰이 저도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회장님 지금 올라오시느라 힘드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게 서청대 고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예, 갑종장교구국회는 어떤 단체인가요?
네.
저는 뭐 갑종장교라는 걸 아는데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를 것 같은데.
예. 예, 갑종장교는 1950년 1월 28일에 6.25가 발발하기 6개월 전에 이제 갑종장교 학교가 설립이 됐고, 예, 거기에서 나온 장교가 45,412명이 배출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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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재까지, 예.
네. 그래서 장군도 약 200명을 배출을 했고, 저희는 건국 세대이고 6.25 세대이고 산업 세대이고 민주화 세대를
아, 그럼요. 예, 예, 네, 예.
살아온 세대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 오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네.
근데 오늘 이번에 이렇게 지금 와서 세태가 이 국가가 이렇게 되니까 참 그 마음이 그 안타깝기가 여지 없을 것 같은데, 자, 여기 아까 여기 서청대 고개를 올라오실 때 제가 보니까 참 여러 가지 감회가 새롭게 올라오신 것 같은데 기분이 어땠습니까?
글쎄요, 이게 구치소니까
예.
구치소에 계신 분들은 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예.
법의 심판을 받게 돼 있고, 그 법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공정이 전제가 돼줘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현재 몇몇 애국동지들은 법이 아니고 정치적인 작태에 의해서 지금 이 안에 갇혀 있단 말이죠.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퍽이나 안타깝고 염려스럽고 국가의 장래가 과연 이렇게 가서 되겠느냐 하는 비애감도 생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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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그러시군요.
접견 예약 시간과 신분증을 제시해 주시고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방역을 위해 입장 후 재출입을 하실 때에는 다시.
아니, 아까 간다고 그랬잖아요.
육사의 교육을, 육사라는 그 교육기관을 거쳐가지고 배출되신 젊었을 때부터 그렇게 다듬어진 분이기 때문에 타협을 할 줄 모르고 나름대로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확실하게 걷는 분이에요. 그리고 반면에 그러면서도 순수하고요. 뭐 계산되지 않고, 그분은 사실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절에서 수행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에요. 뭐 그랬는데 불도이면서도 전광훈 목사님 교회에 있는 목사님을 그 말에 나름대로는 옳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분 의견에 많이 좀 따랐던 부분이 계시죠. 그런데 옳다고 생각하는 부분에는 분명하게 자기 그 뜻을 함께하는 분이지, 뭐 내가 좀 불이익을 받을까 하고 조심하고 이러는 분도 아니고요. 비겁한 분이 아니죠. 의를 중요하게 여기는 분이에요, 그분은요. 그 사모님 되는 분은 잠도 10분마다 한 번씩 깬다 그러더라고요.
김수열 회장이 김씨라서 육사에서는 그 기역으로 시작되는 그 이름이 시작되는 사람들이 제일 선임으로 처음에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나와서 전체 통제를 하는 그런 구령 붙이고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상당히 추진력이 있어요. 아까 우리 정기태 동기도 얘기를 했지만 굉장히 어려움이 수없이 겪었거든요. 우리 단체도. 그런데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잘 될 수 있다는 그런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앞장서서 나가는 그런 추진력.
우리도 육사 33기 구국동지회 이거를 2017년 2월 달에 결성을 해서 쭉 탄핵 무효, 이게 초점을 맞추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저 옛날 지금 정권 잡은 운동권 이 사람들이 하던 때에 그 지하에서 비밀로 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니까.
그래.
대나무를 아스팔트 바닥에 막 때리면은 짝짝짝 갈라져요. 이걸로 찌르면은 그 경찰들 방송목 사이로 눈을 찔를 수 있어요.
아, 신경.
얼굴을. 그래가지고 실명된 사람도 여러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저 태극기 집회 뭐 어디 한번 폭력 그렇게 행사한 적 있어요?
몽둥이 한번 들은 적이 없다. 기껏해야 우리 깃발 그거지. <laughs>
그런데 광화문에 그렇게 차벽으로 뺑뺑 둘러치고.
김수열 회장이 아주 건강한 몸으로 계심을 확인하고 애국 시민들의 국민저항권을 발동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꾸준히 단합해서 연대해서 반드시 이 거짓말 정권의 정치 방역을 깨부술 겁니다.
역사 바로잡기를 통해서 뭐 진짜 뭐 5.18 바로잡기 이상으로 이건 반드시 바로잡아서 하실 거니까 뭐 힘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 이 문만 넘으면 가서 볼 수 있고 이 문만 넘으면 자유 몸이 될 수 있는데 이 문이 사실은 이 가로막혀 있으니까 정말 굉장히 쳐다보는 저희도 안타깝고 그 다음에 갔다 오시는 분들도 안타까운데 다행히 김수열 회장님은 몸 건강히 계시다니까 속이 어떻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 다음에 구독자 여러분, 김수열 회장님 계속 격려해 주시고요. 자, 지금 보니까 해가 서산에 집니다. 조금 있으면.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이 서청대, 즉 서울구치소에서 통곡하는 김수열 회장님의 통곡의 목소리는, 통곡의 구국을 위한 통곡의 목소리는 영원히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